네, 오늘은 고구마를 수확하려고 나왔습니다. 그동안에 세 차례 고구마를 수확을 해봤는데 수확할 날짜가 안 되어서 아주 조그만, 조그맣게 성장한 것을 수확해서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고구마를 지금 수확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은 고구마 줄거리 요리를 너무 아내가 맛있게 해서 그동안 여러 차례 고구마 줄거리로 요리를 해 먹었습니다. 그래서 에, 이제 이파리 성장을 억제하는 억제제도 안 주었고, 그래서 이 고구마가 속이 좀 적게 들 수도 있지만 대신 고구마 줄거리가 지금 또 풍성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것으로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옵니다. 어, 이쪽 지금 한두 둑에서 일찍 수확을 해서 배추와 무를 심-, 쪽파를 심었고요. 이게 고구마 심었던 자리예요. 예. 오늘은 이제 줄거리를 어, 정리를 해서 저 위에서 은행나무 밑에서 딸려고 갖다 놓았고, 이제 이 멀칭을 멀칭한 것을 드러내는 작업을 하고, 아, 작업을 하고, 어, 제가 고구마를 예, 수확을 하겠, 하겠습니다. 과연 고구마가 과연 얼마나 들었을까요? 이 고구마가 요즘 가장 좋은 고구마라고 제가 구입을 했는데, 음, 한 묶음에, 한 묶음에 뭐 싸더라고요. 만 이천 원에 구입을 해서 두 묶음 이만 사천 원, 어, 안, 안 사는 쪽은 밑에서 삼천 원 더 줬어. 이만 오천 원 주고 지금 한두 둑, 두 두둑, 두 두둑 반을 심었고요. 저 가지 밑에도 심었는데 저긴 잘못 심은 것 같아요. <laughs> 가지가 싫어할 것 같습니다. 영양분을 뺏어 먹으니까 제가 욕심을 부린 거고요. 욕심을 부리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오랜만에 농사 지니까 저 그런 면이 있어요. 내년부터는 제가 잘못된 거에 대해서는 반복적으로 시행하지 않으면 되니까요. 오늘 과연 고구마 수확이 얼마나 될까? 어, 저는 또 기대하고 있는데 또 촬영을 계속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독자 여러분들도 한번 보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네, 오늘은 고구마를 수확하는 날입니다. 이제 이 배추를 심기 위하여 이십 일 전에 수확을 했는데 그때는 고구마가 아주 작았어요. 과연 오늘은 어떠할까? 제가 고구마 줄거리를 걷어내고 걷어낸 줄거리를 아내가 지금 작업하고 있어요. 아, 고구마 줄거리가 저는 그렇게 맛있을 줄 몰랐네요. 아, 요리하니까 너무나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작업을 하고 있고, 저는 고구마를 지금 반두둑을 캤습니다. 제가 캐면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캤는데 과연 어떨까요? 저는 조금 실망스러웠는데 아내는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laughs> 얘기를 안 해요. 저를 위로하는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밑에 아저씨 수확할 때도 보게 되면 우리만큼 더 많이 수확은 안 됐어요. 크기는 약간 크게 보이는지 모르지만 지금 보면은 크기도 비슷한 것 같았고요. 특별히 이제 고구마 저는 여기에 생장 억제제를 주지 않았습니다. 또 칼륨을 주게 되면, 인산 칼리, 칼리를 주게 되면, 칼리 주게 되면 생장 줄기가 억제가 되어져서 뿌리로 영향이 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고 저는 줄기를 다섯 줄기, 여섯 줄기 있는 거 일부 두 줄기, 세 줄기 뜯어내서 세 줄기 정도 성장을 일부 시켰습니다. 과연 그렇게 했는데 음, 수확은 할, 수확을 한 결과 어떨까 한번 <laughs> 보여드리도록 합니다. 과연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 첫해 농사 괜찮게 졌는지, 아니 핫바리를 졌는지, 중간에 갔는지 예, 보여드리고 합니다. 먼저 큰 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laughs> 좀 큰 건데요. 이거는 <laughs> 이런 게 많지 않아요. 아, 이렇게, 예, 고구마가 아주 이 맛있는 고구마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살 구입할 때, 음, 오월 초순에 오월 삼일 날 심었습니다. 심었는데 그 심을 때 아, 수분이 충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비가 많이 온 다음에 심거나 물을 충분히 뿌린 다음에 멀칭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져보았습니다. 수분이 아주 충분해야만이 뿌리가 잘 내리고 위에서 열매를 많이 맺히는데, 아, 우리 고구마는 밑에서만 열매를 많이 맺혔어요. 수분이 부족해서 그런가 봐요. 아, 고구마 특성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예, 반두도 조금 넘는데 이렇게 <laughs> 캐봤는데요. 한번 여러분들 보세요. 과연 이, 이 두둑, 이 두둑에서 어, 괜찮게 수확이 됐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개봉박두입니다. 예, 이렇게. 예.
자, 제가 밑에 가서 촬영을 해 볼게요. 예, 이 정도 작은 것도 있고요. 또 간혹 이렇게, 예, 큼직한 것도 있고요. 예. 어, 여기는 뭐, 아, 큰 게 꽤 있네요. 그렇죠? 예. 자, 어떻습니까? 이 정도면 <laughs> 괜찮은 겁니까? 이쪽은 이제 음지인데요. 은행나무가 있고 잣나무가 있어서 햇볕이 잘 안 드는데 이렇게 조금 그래도, 예, 큰 고구마가 지금 생산이 되어져서 무척 기쁩니다. 여기까지지, 여기까지. 여기까지인데 요 두둑에서, 요 두둑에서 이 정도 나왔어요. 음, 이 정도면 뭐 괜찮은 편입니까? 어, 저는 뭐 이 정도에서 어느 정도 나와야 되겠다는 양을 감을 잡을 수는 없어요. 그 전에 어려서 부모님께서 농사 지실 때는 그 당 농사 지신 거 먹기만 했지, 아, 뭐 이 두둑 한 두둑에서 얼마 나와야 된다 그런 거 몰랐잖아요. 그전에는 막 큰 고구마 있었어요. 막 고구마가 질리, 질이, 질이죠. 달지 않고. 예, 근데 요즘은 밤고구마, 예, 꿀고구마, 예, 종자가 개량이 되어져서 요즘은 아주 고구마가 정말 밤처럼, 예, 호박처럼 맛있는 그런 종자들이 많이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지금 이 정도에서 이렇게 수확을 했는데 아내는 뭐 만족한다고 하니까 저도 너무 감사가 되고, 되어지고요. 특별히 내년에 고구마를 또 이제 경작을 할 건데요. 농사 질 건데 그때는 저도 일부 생장 억제제를 한번 줘볼까 합니다. 심을 때, 심을 때 오월 초에 충분히 물을 주고, 에, 멀칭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고구마를 심고, 올해는 양쪽으로 심었어요. 양쪽으로, 양쪽으로 심었다는 게 뭐냐면 한 줄로 심지 않고 지그자그로. 그러니까 목이 보게 되면, 예, 여기, 여기 있지 않습니까? 여기, 여기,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고 또 이쪽에 있고 이렇게, 이렇게 양쪽으로 심었습니다. 양쪽으로. 저 양쪽으로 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 고구마가 뭐 한 줄기에서 엄청 막 열 개씩 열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내년에도 양 지그자그로 양쪽으로 심어서 충분히 땅을 활용해야 되겠다. 근데 고구마는 여러분들 이거 심을 때 고구마는 밑거름 맞는 거 아시죠?
예, 밑거름 하게, 하면 안 된다고 그러네요. 서리도 마찬가지고. 자, 고구마 대단한 겁니다. 거름 없이도 성장이 되어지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좀 지식적으로 더 공부한 다음에 내년에, 예, 내년 오월 달에 고구마를 심을 때 또 올해보다 더욱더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에는 어떠세요? 아, 이 정도면 뭐 초보자 치고는 괜찮다, 아니면은 에이 너무 수확이 적잖아요, 아니면 어이구 처음으로 농사 지시는데 그래도 괜찮게 지셨네요. 예, 일 번, 이 번, 삼 번. 삼 번이 농사 잘 졌다. 이 번은 보통이다. 일 번은 에이 너무나 못 졌어요. <laughs> 문자로 넣어주시면, 댓글 넣어주시면 제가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선배님들은 농사 잘 지시겠죠. 고구마 뭐 오 년, 십 년, 이십 년 지신 분들은 정말로 프로시기 때문에 잘 지실 것입니다. 그분들에 비해서는 저는 이제 어린아이죠. 이제 배우는, 아장아장 배우는 어린아이 같은, 유아 같은 단계이기 때문에 많이 배워서 내년에는 더욱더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할 일이 많네요. 뭐 고추도 이렇게 또 수확을 해야 되겠고, 아우 고추 봐요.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너무 답니다. 예, 고추도 수확을 해야 되겠고 해서 나머지 한두 둑 반은 다음 주에 조금 성장이 된 다음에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 올해 농사 경험을 토대로 내년에 더욱더 풍성한 백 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저도 준비하고 또 여러분들도 준비하신다면 더욱더 알찬, 음, 또한 한 해가 다음 해도 될 것이고 지속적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거라고 봅니다. 자, 올해 제 날짜에 수확한 오월 초에 심어서 제 날짜에 수확한 고구마입니다. 아, 이런 거는 제법 괜찮죠? 상처 많이 났어요. 예. 이런 것도 괜찮고, 그래서 올해는 또 이것으로 만족을 하고 감사를 하고 또 내년에는 좀 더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고 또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 노력하셔서 해마다 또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기원하면서 이곳은 백배 풍성 은혜 퐁당 텃밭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셔서 서로 간에 원만한 관계 속에서 또 정보를 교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평안하시기를 축복하면서 이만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